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도 다육 공부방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뭘 하는가 하면, 우리가 여름에 다육이든 개발선인장이든 이런 이제 식물들을 키우다 보면 가장 큰 문제가 습 때문에 또 온도 때문에 이렇게 죽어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비를 많이 맞고 뭐 이렇게 하면 무름병이 온다든지 해서 녹아내리는 경우도 있지만, 보시면 잎은 그렇게 뭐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개발 같은 경우에는 잎이 뚝뚝 떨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분명히 애들은 싱싱하고 그렇다고 줄기에도 큰 문제가 없는데 잎이 자꾸 떨어져요. 중간에 마디마디가. 이 원인이 뭐는가 하면 바로 온도 때문이거든요. 온도. 그런데 이제 요런 식물들이 온도만 높으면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습이죠, 습. 습이 높으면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을 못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필요한 딱 양만큼의 습 조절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과도한 습, 특히 우리나라처럼 장마철에 고온 다습이잖아요. 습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에 온도까지 높으니까 이 식물들이 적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열화 현상이라고 그러죠. 온도가 높아서 색깔이 이렇게 누렇게 뜨는 경우. 다육식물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데, 다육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잎장이 노래지면서 포시가 쉽게 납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이런 개발 종류들이라든지 공작 종류라든지 호야 이런 아이들은 보면 크게 포시는 나지 않은데 분명히 잎이 뚝뚝 떨어지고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뭐 병이 왔는가 싶어 갖고 뭐 털어 갖고 뿌리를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라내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습이 많으면서 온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습 조절을 해야 될지 온도 조절을 해야 될지 막 선풍기를 틀고 제습기도 틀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는데, 제가 작년에 요 여름에 열화 현상으로 요렇게 노랗게 변하는 아이들 냉장고에서 이렇게 시원한 물, 지금 보시면 찹찹하게 이슬이 송글송글 맺혀 있죠, 물방울이. 이게 냉장고에서 이제 막 가지고 왔는데 요 물을 이제 한낮에 이렇게 좀 뿌려주시면, 이렇게 쭉쭉 뿌려주시면 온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열화 현상을 잡아줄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효과를 본 분들도 꽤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단점이 하나가 뭐냐면, 장마철에 안 그래도 습이 많은데 이게 물을 직접 이렇게 주게 되면 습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 처음에는 시원한 물을 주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식물한테 효과가 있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하면 매일같이 해줄 수가 없다는 거죠. 온도 조절을. 매일같이 물을 주면 오히려 녹아버리고 역효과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좋은 조건으로 습을 주지 않으면서 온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를 조금 해봤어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도 해보고 했는데 이 방법 저 방법이 많이 이제 시도를 해가지고 터득한 방법이 뭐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습 조절이 안 돼요. 온도 조절도 안 되고. 그런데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땅에 뭐를 심어 놓으면 땅에서는 습 조절도 잘 되고 온도 조절도 잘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땅에서 올라오는 습이 온도와 습도를 조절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키우는 요 식물들을 그렇다고 다 뽑아서 땅에다가 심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조금 이제 연구를 좀 하다 보니까 제가 터득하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열화 현상이 생겨갖고 누렇게 많이 떴었는데 지금 조금 진정이 되었어요. 보시면 잎장도 말라 들어가고 지금 한 3, 4일, 3일, 오늘이 8월 1일이니까 3일, 4일째네요. 4일째. 요 아이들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지금 보면 밑에 이렇게 큰 화분을 이렇게 엎어놨어요. 자, 엎어놓고 요 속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담겨 있습니다. 이게 물이 아니고, 자, 뭐냐면 얼음이에요. 얼음. 우리가 얼음을 요런 통에다가 담아서 냉동실에서 얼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음료수병 같은 데다가 물 넣고 하면 요 새 종류에는 빨리 얼죠. 이 아이를 화분에 넣는 거예요. 밑에다가.
그러면 요 속에 얼음이 녹으면서 습이 요 구멍으로 올라오겠죠. 그런 다음에 화분을 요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땅에서 차온 냉기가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온도를 떨어뜨리겠죠. 간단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두면 땅에서 차분 냉기가 올라오니까 흙에 이제 냉기가 들어갈 것이고, 그러면 뿌리의 온도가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이게 물이 직접 가지를 않기 때문에 습을 잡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 이제 이렇게 습하고 온도가 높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제가 지금 몇 개를 해봤는데 진행되는 아이들이 거의 다 멈추고 지금 돌아와요. 색깔이 노래졌던 아이들이 파릇파릇하게 지금 색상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3일, 오늘 4일째인데, 그런데 이거를 이제 아침 저녁까지는 할 필요 없어요. 밤에도 한낮에 요렇게 해주면, 저렇게 얼음을 얼라 가지고 넣어 놓으면 한 3시간 정도 가요. 왜냐하면 요 통 속이 지금 밀폐가 되는 거죠. 위에 구멍, 요 바닥에 물 빠지는 요 구멍 말고는 옆에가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안에 냉기가 딱 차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올려 놓으면 뭐 요렇게 해도 되고 안 맞으면 옆으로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공간을 띄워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이게 냉기가 직접적으로 화분에 가면 오히려 뿌리 쪽이 냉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물론 식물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 개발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추위에 약해요. 요런 아이들은 냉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까 화분과 화분의 간격을 조금 좀 띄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런 다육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또 조금 강하니까 조금 이렇게 내려서 하시고, 요렇게 온도 조절을 조금 해주시고, 뭐 좋은 거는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그러니까 한 10시, 11시쯤에 한번 해서 한 두세 시간, 한 통의 크기에 따라서 틀리는데 두세 시간 정도 가니까 한 1시까지 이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하나 갈아주고 요거를 어느 정도 반복을 해주면 잎장이 노랗게 떴던 아이들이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돌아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아래 지금 실험을 하기 위해서 제가 요게 떡잎 같은 경우는 제거를 안 하고 지금 그대로 놔둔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고 올려놓으면 훨씬 더 효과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여름에 이파리가 우두둑 떨어지는 개발 종류들이나 다육식물 열화로 누렇게 열화 현상이 오는 아이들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정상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얼음이 직접 화분에 닿으면은 안 돼요. 그거는 어느 정도 간격을 띄워야 됩니다. 냉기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발선인장이 지금 시즌이 아니다 보니까 꽃도 없고 종류도 다양하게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개발선인장 지금 겨울 원종, 봄 원종 지금 새싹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이런 것도 지금 계속 보충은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물건들 골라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공작선인장 살몬도 있고, 지금 월하미인이 좀 많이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 이제 부사완, 야화죠. 야화 흰 꽃인데 밤에 핍니다. 밤에. 그 다음에 노란 공작 선인장, 노란 공작 선인장도 찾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호야를 찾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호야 이제 새로운 거 마틸다도 있고 선라이즈, 그 다음에 넘초크. 이 아이가 잎이 좀 특이해요. 잎이 요리 바가지처럼 요렇게 안이 뿡 뚫려 있어요. 꽃은 이제 호야꽃처럼 모여서 핍니다. 이제 요 보면 이제 꽃대가 살짝 올라오네요. 자, 넘초크, 앞에 봤던 선라이즈고, 요 아이는 로시타. 로시타도 꽃이 이제 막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커티스, 다 호야 종류들이에요. 호야 종류들. 호야들이 지금 추가로 찾는 분들이 많아갖고 추가로 많이 들어왔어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 또 새로운 아이들 호야도 이렇게 쭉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올릴 때, 영상 올릴 때 편집을 해서 가격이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호야입니다. 호야.
그 다음에 이제 카노사 핑크도 있고 화이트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핑크는 앞번에 좀 많이 팔아서 이번에는 화이트로 가지고 왔습니다. 화이트로. 화이트 꽃이 지금 이렇게 다발로 예쁘게 피어 있어요. 쭉 보시면 호야 종류하고 공작선인장 종류들도 많이 보충을 해 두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미니벨, 독일 미니벨. 잎장이 이렇게 가늘어 가지고 쭉쭉 늘어지는데 핑크색, 진한 핑크색 꽃이 핍니다. 지금 이렇게 씨앗도 맺혀 있고 한데 꽃이 상당히 화려해요. 그런데 이제 다른 공작에 비해서 미니이기 때문에 조금 꽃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대신에 진한 핑크라서 상당히 화려하고 꽃이 다발로 막 요런 잎장에서 막 한꺼번에 이렇게 막 피니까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 꼬리도 추가로 많이 갖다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쥐꼬리 선인장, 그 다음에 패치, 그 다음에 여우꼬리도 이제 갖다 두었고, 이렇게 쭉 보시면 기존에 있던 거는 보충을 해 두었고, 또 새로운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갖다 놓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독일 황후는 인기가 많아요. 지금 독일 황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처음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찾는 분들은 너무 많고 물량은 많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지금 당분간은 이게 농장에서 농사를 지어서 이게 판매할 정도까지 가려면 아마 내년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보유는 하고 있어요. 저희도 번식을 하기 위해서 한 100개 이상 지금 번식을 해 두었고, 또 대품들 큰 사이즈들도 번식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지금 갖춰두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가 많이 비싸다 보니까 독일 황후는 대품보다는 소품들을 많이 찾아요. 3만원대. 그러니까 처음에 2만원 팔았던 사이즈들이 지금 다 4만원, 5만원대예요. 그 사이즈가. 지금은 한 7cm, 8cm 정도 잘라 가지고 뿌리 없는 상태로 2만원에 나오고, 뿌리 내려갖고 새촉이 올라오면 다 3만원씩 팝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씩 감안을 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독일황후들도 여기에 보면 쭉 있습니다. 지금 작은 사이즈들은 촉이 많이 올라오는 아이들은 따로 빼서 이제 새촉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해뒀고, 또 뒤에 아이들은 대품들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지금 입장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5개, 새촉들 올라오는 것 같으면 한 20개 이상, 이 아이도 지금 한 15개 정도 이렇게 대품들도 있고, 얘 아이들은 이제 종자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대품을 가지고 온 거예요. 우리 종자를 하려고 이렇게 새촉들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은 따로 빼서 어느 정도 크면 이제 잘라서 번식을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름에 열화 현상으로 다육식물이나 개발선인자 또 공작들 요런 아이들 열화 현상 때문에 잎이 뚝뚝 떨어진다든지 노랗게 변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이제 온도를 떨어뜨리고 습과 온도를 같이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효과가 있으면 많이들 홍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름에 이렇게 해서 귀한 아이들이 원래 금이나 요런 귀한 종자들이 많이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이런 금이나 고급 종들이 병을 제일 먼저 해요. 그래서 요 열화 현상도 제일 먼저 나타나는 종들이 주로 이제 고가품들인데, 요런 아이들 보내면 아까우니까 요런 방식으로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던 방식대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확실히 생기가 돌아와요. 파릇파릇해져요. 자, 그런 걸 한번 감안을 해서 해보시면 훨씬 더 쉽게 여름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